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수학 고쟁이 수학 스텝 삼 육백오 번부터 육백팔 번까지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육백오 번입니다. 서로 다른 세정수 피큐알에 대하여 방정식 P, 엑스 마이너스 P, 엑스 마이너스 Q, 엑스 마이너스 R은 십사의 한 근을 알파라 할 때 다음 중 정수 알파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을 구해라 라고 나왔네요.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 것이냐. 일단 처음에는 선생님 생각에는 얘를 풀어 헤쳐볼까 또 생각을 했어요. 근데 거기 모르는 게 피, 큐, 알 너무 많잖아. 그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를 구해낼 수는 없을 것 같다는 결론이 나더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지금 보니까 한 근이 피, 큐, 알 이렇게 전부 다 일, 이, 삼, 사, 오 번 봐. 다 피큐알이 포함된 식으로 나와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 식에서 어떻게 뭔가 변형을 줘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한 근이 알파니까 저 식에다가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도 성립이 한다. 그죠? 대입하면 x 마이, 에, 알파 마이너스 p, 알파 마이너스 q, 알파 마이너스 r은 십사다. 이렇게 되고요. 이때 정수 알파, 그 다음 피큐알도 정수. 이게 바로 힌트가 되는 겁니다. 지금 보면 피큐알도 정수고 알파도 정수예요. 그럼 피 마이너스 큐라든지, 아니 피래. 알파 마이너스 피라든지 알파 마이너스 큐라든지 알파 마이너스 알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다 뭐가 돼야 돼요? 다 정수가 돼야 돼요. 정수끼리 빼면 정수 말고 다른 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정리가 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음, 어 그래 정수니까 얘가 되는데 만약에 정수란 말이 없으면요. 이 세 개를 곱해서 십사가 되는 경우는 무수히 많아요. 분수까지 포함되니까. 근데 얘는 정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쉬운 거야. 곱해서 십사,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칠. 그죠? 그 다음 또 어떻게 돼요? 얘는 정수니까 음수도 가능하거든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또 뭐 있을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 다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죠. 이거 말고도 자리를 바꿔서 나타낼 수, 아, 여기 피큐알이 이렇게 크기가 적혀져 있네. 그러면 어, 얘는 거꾸로 가야 되겠다. 그죠? 제일 작은 걸 뺀 거고 제일 큰 걸 뺀 거니까 아, 얘는 그러면 순서를 바꾸셔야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지금 보면 알파에서 피큐알을 뺀 건데 지금 뺀 수가 얘가 제일 크잖아. 큰 수를 뺐으니까 얘가 제일 작게 나와야 되거든. 일, 이, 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해돼요? 음, 이거 세 개를 곱해서 십사다. 그 다음에는요. 지금 될 수 있는 게 아까 뭐였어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칠 이렇게 됐죠. 그럼 제일 큰 게 칠이고 제일 작은 거 일로. 그 다음 이런 식으로 되겠다.
또 그 다음에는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니까 아이고 얘 하나는 플러스 돼야 되는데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죠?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세 개 곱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제일 작은 거, 그 다음 거, 요거 이렇게 되겠다. 이해되시나요? 어, 요렇게 네 가지 형태가 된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경우 봅시다. 어떻게 돼요? 알파 마이너스 P가 칠이고 알파 마이너스 Q가 이고 알파 마이너스 감마가 아이, Q, 알파, 아이, R이에요. R 감마 아니에요. 이거는 그죠? 일이다. 자, 그럼 여기서 알파는 어떻게 돼요? P 플러스 칠. 그 다음 여기서도 알파는 Q 플러스 이. 또 알파는 R 플러스 일. 더하면 삼 알파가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십이다. 그럼 알파는 삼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십이네요. 어, 여기 삼 번 있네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두 번째 거 이렇게 가면 되겠죠. 요번에는 어떻게 될까? 알파 마이너스 P가 칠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일, 아, 가, Q가요. 아이, 나 혼자 이상한 소리 하네. 알파 마이너스 R이 마이너스 이다. 그럼 또 알파는 어떻게 돼? P 플러스 칠, 또 알파는 Q 마이너스 일, 알파는 R 마이너스 이. 더해서 삼 알파는 P 플러스 Q 플러스 R, 그 다음 얼마니? 플러스 사가 되네요. 그럼 알파는 삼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사다. 어, 이 번 되고요. 그 다음은 요번에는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바로 나오겠네. 알파는 P 플러스 이, 그 다음 Q 마이너스 일, 그 다음 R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삼 알파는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겠네. 육 이렇게 되겠다. 맞아요? 자, 그러면 알파는 삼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다. 어, 일 번이고요. 다음 마지막 이제 얘 갑니다. 야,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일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럼 알파는 삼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R분의 더하면은 얼마니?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네. 어, 오 번도 맞네요. 그럼 답은 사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무슨 정수 이거 중요합니다. 정수가 아니라면 이렇게 풀 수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문제. 자, 육백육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에 대하여 부등식 이분의 에프엑스의 절대값 더하기 에프엑스가 A의 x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만족시키는 정수 A의 개수가 팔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얘가 뭔지부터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죠? 이분의 에프엑스의 절대값 더하기 에프엑스. 자, 얘는 두 가지 형태가 됩니다. 어떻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경우입니다. 자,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갈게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분의 하고 어떻게? 절대값은 그대로 벗겨집니다. 그죠? 그럼 이거 더하면 뭐야? 이분의 이에프엑스니까 결국 뭐와 같아요? 에프엑스와 같아요. 그럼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음수다. 영보다 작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절대값 벗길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얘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분의 영이라서 영이 돼버리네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냐 영이냐에 따라서 영보다 작으냐에 따라서 두 가지 형태로 나누는데, 그럼 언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볼게요. 이 그래프, 이거 식을 한번 봅시다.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얘 인수분해 되죠? 사, 이하고 이, 이, 사의 마이너스. 자, 요런 식이니까 얘를 그래프로 그리시면요. 마이너스 이하고 사에서 영이 되면서 아래로 볼록 이런 그래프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 부, 이 두 부분은 그대로 가는 거고요. 영보다 작은 부분은 뭐가 돼요? 이 부분은 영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적어보면 이분의 에프엑스의 절대값 더하기 에프엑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어떻게? 영이 되든가 에프엑스가 되든가. 자, 영이 되는 부분은 요 음수인 부분 x가 마이너스 이하고 사 사이인 경우. 그 다음 에프엑스 그대로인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사보다 큰 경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원래 저 그려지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사인데, 자, 이 부분을 지우셔야 돼요. 아이고, 이거 다 지워지지? 아이 참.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하고 사 밑에 여기 음수인 부분이 지워지고요. 그럼 그 다음은 그 값은 어떻게? 영이 되죠. 그럼 얘는 그래프를 다시 그려볼게요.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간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사 사이에서는 이렇게 영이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구한 이분의 에프엑스의 절대값 플러스 에프엑스의 식이 됩니다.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랑 뭐? 이거 에이엑스 플러스 이 얘가 이거보다 작거나 아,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누구? y는 얘는 y는 이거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이 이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데, 자, 얘는요 일단 x절편이 나와요. x 대신에 얼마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순간 다 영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납니다. 얘는 그럼 마이너스 이 영 여기 지나고요. 그 다음 이 기울기에 따라서 양수면 기울기가 양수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요. 음수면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자, 그랬는데 누가 더 커야 돼요?
초록색 부분이 더 커야 돼요. 이 초록색 부분이 위쪽에 있는 게 지금 x가 총 몇 개다? 여덟 개가 돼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지. 지금 봐봐. 요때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사 사이일 때 요때 보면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고, 이렇게 봐도 얘가 더 크고, 계속 얘가 더 큰 거야. 어디까지? 이렇게 만나기 전까지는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이 더 큽니다. 맞죠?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t라고 잡으면 요 t 안에까지 이 부분, 요 부분은 전부 다 이 부등식을 성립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t까지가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어 이게 이분의 요거는 요 부분은 그냥 식이 뭐예요? 그냥 에프엑스죠? 음. 이분의 굳이 안 하고 갈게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이와 같다. 이렇게 같아지는 점. 이거의 해를 x는 t라고 주면, 음, t라고 두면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분의 에프엑스의 절대값 플러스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t보다 작다가 될 수도 있고 어, 같, 아, 같다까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몇 개가 돼야 된다고요? 여덟 개가 되도록 해요. 정수만. 정수만 여덟 개가 돼야 된대. 그럼 자 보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렇게 되네. 그럼 t가 오여야 되겠죠. 근데 얘가 t는 정수란 얘기가 없잖아. t가 오 점 얼마 얼마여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다가 되는 겁니다. 정수가 딱 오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t의 범위는 나왔는데 문제는 뭐를 구하라고요? A 범위 어떤데? 요거 이 t는 요거랑 접한다 했죠. 이 접선, 접점이 이 t인데 이 t가 오하고 육 사이라잖아. 그럼 이 t에 관해서 이제 식을 만들어 보는 거야. 자, 첫 번째는 t가 오인 경우. 자, t가 오면 이 식이 성립해야 되는데 이, 이거 맞죠? 아니면 얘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거 이 부분은 양수니까 이거 계산하면 얘랑 똑같아지잖아. 그지? 그럼 에프엑스 어떻게 되죠? t가 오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십 플러스 마이너스 팔 얘고요. 그 다음 a에 어, 오 집어넣으면 칠 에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되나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는 십팔이니까 칠. 칠 에이는 칠보다 크거나 같다. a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아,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t가 오일 때 성립을 한대요. 그럼 두 번째, t가 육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자, t가 육일 때는 집어넣으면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고요. 팔 에이 이렇게 되네. 자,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십육, 팔 에이니까 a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어디서 만나? A가 일이면 어디서 만나는 거야? 오일 때 딱 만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오일 때 딱 만나면 이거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오까지 되니까 여덟 개가 돼. 그 다음에 t가 A가 이면, A가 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면 얘가 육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럼 오일 때 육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면 여덟 개가 아니라 아홉 개가 되기 때문에 안 돼. 이거보다는 어떻게 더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다라는 범위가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A 값의 범위 구할 수 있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육백칠 번입니다. 방정식 엑스 칠 제곱은 일이다를 만족시키는 x에 대하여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 더하기 일 플러스 x 네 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 육 제곱분의 x의 세제곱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 방정식의 해가 여러 개겠죠, 당연히. 그래서 걔를 만족시키는 값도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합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해부터 구해봅시다. 엑스 칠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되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립제법 쓰시면 됩니다. 칠, 육 차, 사, 오 차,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자, 딱 봐도 뭘로 되죠? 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내리면 일 곱하면 일 더해도 일 곱하면 일 더하면 일. 계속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엑스 육 제곱 더하기 엑스 오 제곱 더하기 x의 네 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두 가지네요. 이게 영이거나 또는 이 부분이 영이거나. 맞습니까? 그럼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x가 일인 거죠. 자, x가 일인 경우 대입하면 되겠죠. 이 식에다가. 이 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그죠? 음, 이거는 뭐 딱히 계산할 필요도 없이 바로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엑스 육 제곱 더하기 엑스 오 제곱 더하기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인 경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지금 보면 여기서 해를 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 이 식, 요 식을 뭔가 정리를 해서 계산을 했을 때 이게 영이다를 이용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해볼게요. 어떻게 계산되죠? 일 플러스 x제곱, 일 플러스 엑스 네 제곱, 일 플러스 엑스 육 제곱. 분모는 이 세 개의 곱이 되는 거고요. 분자는 x 곱하기. 자, 얘는 누구 두 개를 곱해? 이거 두 개를 곱해야 되겠죠. x, 일 플러스 엑스 네 제곱, 일 플러스 엑스 육 제곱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x제곱분의 x제곱에 일 플러스 x제곱, 일 플러스 엑스 육 제곱 더하기 엑스 세제곱에 일 플러스 x제곱, 일 플러스 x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부터 계산을 해볼까요? 이거 두 개 먼저 계산해보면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네 제곱 플러스 x의 육 제곱이고 거기에 일 플러스 x의 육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위에는 아이구야 많이 복잡하다, 그죠? 일단 이거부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x 네 제곱 플러스 x 육 제곱 플러스 x의 십 제곱인데 거기 x를 곱하니까 x 여기는 몇 제곱? 여기 차수를 하나씩 올리면 되겠죠? 오 제곱, 그 다음 육 제곱이 아니라 칠 제곱, 그 다음 십 제곱이 아니라 십일 제곱. 자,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도 이거 곱하면 일인데 x제곱 있으니까 x제곱, 그 다음 x제곱 나오니까 x 네 제곱, x 육 제곱 나올 거니까 x의 팔 제곱, 그 다음 이거 두 개 곱하면 x의 팔 제곱인데 또 제곱이 있으니까 x의 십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도 x 세제곱, 그 다음 x 오 제곱 플러스 x의 칠 제곱, 그 다음 x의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육 제곱인데 삼이 있으니까 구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자, 밑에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을 곱하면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네 제곱 플러스 x의 육 제곱 플러스 x 육 제곱 플러스 x의 팔 제곱 플러스 x의 십 제곱 플러스 x의 십이 제곱. 와, 그 다음 위에 거는요. 조금 변형을 줄 건데 어떻게 주냐. X 플러스 x 오 제곱 여기까지는 좋아요. x의 칠 제곱은요. 아까 이거 x 칠 제곱은 일이다의 해가 얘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일이에요. 플러스 일. 그럼 십일 제곱은요. 칠 제곱 곱하기 네, x의 칠 제곱 곱하기 x의 네 제곱이니까 얘는 x의 네 제곱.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x 네 제곱. 그 다음 팔 제곱은요. x의 일 제곱과 같고요. 십 제곱은 x의 세제곱과 같고요. x 세제곱 플러스 x 오 제곱. 그 다음 x 칠 제곱 일이고 그 다음에 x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분모에 있는 것도 뭔가 변형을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주느냐. 얘도 일 플러스 저기서 봅시다. 뭐가 있느냐. 요, 요거 뭐예요? x의 팔 제곱은 x의 일 제곱. 그 다음 얘는 x의 이 제곱. 그 다음 x의 세제곱과 같은 게 누구예요? 십이죠. 그 다음 x의 네 제곱 여기 있고요. 그 다음 x의 오 제곱은 누가 같아요? 십이 제곱이에요. x의 십이 제곱은 x 칠 제곱의 오 제곱이니까 그죠? 그 다음 x의 육 제곱 하는데 어 x의 육 제곱이 두 개네요. 여기다 x 육 제곱 맞아, 이렇게 적어줄게요. 자, 그렇게 하면 요거 다 더하면 얼마예요? 영이에요. 그죠? 그거 이용하려고 이거를 바꾼 거예요. 자, 그럼 위에 식은 한번 봅시다. 일이 두 개, 그럼 이. 그 다음 x, x 두 개니까 x, 이 엑스. 그 다음에 x제곱, x제곱도 두 개 플러스 이 엑스제곱. 그 다음에 또 삼 엑스, x세제곱, x세제곱 두 개네. 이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엑스 네제곱, 엑스 네제곱.
이 엑스 네 제곱, 그 다음 x 오 제곱, x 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오 제곱, 요까지밖에 없네. 자, 그럼 얘는 분모는 x의 육 제곱뿐이고요. 분자는요. 지금 보면 이로 묶으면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x 네제곱 플러스 x의 오 제곱 이렇게 돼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해주면 정리가 될까? 여기에서 이게 영이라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봐봐. 일, 이 제곱, 세제곱, 네제곱, 다섯, 오 제곱. 아, 그럼 얘, 얘만 이항해주면 될 것 같죠? 얘는 누구랑 같느냐? 얘가 마이너스 x의 육 제곱과 같더라. 그래서 x 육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의 육 제곱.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의 값을 두 개를 구했어요. 이분의 삼하고 마이너스 이. 근데 뭐를 구하라고요? 그거의 합. 이분의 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하면, 아니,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얘는 이분의 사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음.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육백팔 번입니다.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삼 차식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이 플러스 r이 와우, f 알파분의 이 베타 플러스 이 감마는 f 베타분의 이 알파 플러스 이 감마는 f 감마분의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영을 만족시킨다. 와, 어렵네. 그죠? 음, r분의 피큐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 딱 봐도 인수분해 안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그럼 뭐 구해야 돼요? 근, 근과 계수의 관계를 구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세근의 합은 어떻게 돼요? 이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일이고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니까 삼이고요. 알파, 베타 감마는 a분의 마이너스 d다 일입니다. 일단 얘를 구하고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삼 차식 처음 거 일단은 얘는 뭐 어떻게 못 건들 것 같고요. 이 밑에 걸 좀 건드려 볼 거예요. 알파, 베타, 감마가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건드느냐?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을 한번 바꿔볼 거예요. 뭘로 바꾸느냐면 바로 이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일이니까 알파 플러스, 아, 알파가 아니라 베타네. 저기는. 저기 베타부터 적네. 이 알파를 이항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일 마이너스 알파. 양변을 이를 곱하면 이 베, 베타 플러스 이 감마는 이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식은 F 어떻게 되죠? 알파분의 이 마이너스 이 알파로 바뀌는 거죠. 이거 대신에 집어넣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뒤에 것도 그렇게 바꾸시면요. 베타분의 어떻게 되겠어요? 이 마이너스 이 베타는 F 감마분의 이 마이너스 이 감마 이렇게 될 거예요. 얘가 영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럼 또 얘를 다시 써보면 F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 아, 잠깐만요. 잘못했어요. 내가 뭐 약분을 뭐 있다고 하지? 쏘리. 자, 알파로 하면 이분의 알파 빼기 이 이렇게 되죠. 큰일 날 소리 했어요. 얘는 그럼 뭐야? 베타분의 이 빼기 이. 그 다음 감마분의 이 빼기 이. 이렇게 했을 때 다 영이란 얘기는 한마디로 에프엑스는 영의 해가 바로 뭐하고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x는 알파분의 이 마이너스 이, 알파, 아, 베타분의 이 마이너스 이, 감마분의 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f 알파분의 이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돼요? 집어넣으면 되겠죠. 요 식에 다 집어넣을 건데요. 어, 여기에서 딱 보니까 이 마이너스 이가 왜 있는지 알 것 같아요. 플러스 이 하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알파분의 이의 세제곱 플러스 p의 알파분의 이의 제곱 플러스 q, q의 알파분의 이 플러스 감, 알파, I, 어, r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가 그럼 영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f 베타분의 어딨니? 베타분의 이 마이너스 이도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베타분의 이의 세제곱 플러스 p의 베타분의 이의 제곱 플러스 q의 베타분의 이 플러스 r인데 이것도 영. 또 마지막으로 f 감마분의 이 마이너스 이 하면 얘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얘는 어떻다는 걸 알 수가 있느냐면 지금 봐봐요. 얘네들 전부 다 여기 이분의 알파, 이분의 베타, 이분의 감마를 집어넣었더니 는 영이 됐으니까 이 식은 어떤 식이냐? x세제곱 플러스 피엑스제곱 플러스 큐엑스 플러스 r은 영의 해가 이분의 알파와 이분의, 이분의가 아니죠. 알파분의 이와 베타분의 이와 감마분의 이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세근의 합 어떻게 돼요? 알파분의 이 더하기 베타분의 이 더하기 감마분의 이는 알파, 베타, 감마로 하면 이 베타, 감마 플러스 이 알파, 감마 플러스 이 알파, 베타. 자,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감마 얼마? 일이고요. 자, 두 개씩 곱한 건 삼이라 했는데 여기 이가 곱해져 있죠? 육이네요. 얘는 뭐예요? 세근의 합 이 식에서 요거분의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p입니다. p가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 다음 두 근씩 곱해서 두 근 합, 두 근 곱의 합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알파 베타분의 사 더하기, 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베타 감마분의 사 더하기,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알파 감마분의 사.
자, 그럼 얘는 또 통분하면 어떻게 돼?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해야 되겠고, 여기는 감마, 감마, 여기는 알파, 알파, 여기는 베타, 베타 하니까 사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됩니다. 자, 일분의 합이 아까 삼이었나? 아닌데 여기 일이네요. 그럼 사네. 얘는 뭐예요? Q죠. 이거분의 이거. 맞아요? 자, 그 다음 세근의 곱갑니다. 자, 세근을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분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팔 이렇게 되네요. 자, 근데 알파, 베타, 감마가 여기는 얼마? 일이네요. 얘는 그냥 바로 팔이 되는데요. 얘는 또 누구랑 같다? 이거분의 마이너스 이거. 이게 마이너스 R입니다. 그럼 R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럼 P가 마이너스 육, Q가 사, 감마는, 아니, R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된다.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요? R분의 피큐 두 개 곱하랍니다. 이거 두 개 곱하면 뭐야? 마이, 사하고 마이너스 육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되면서 얼마? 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많이 어려운 유형은 없었던 것 같으니까 한번 복습해 주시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또 육백구 번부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